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약 700m 좌회전입니다.
농어촌 길 드라이브를 가면서 월드콘을 <laughs> 먹으면서 월드콘을 하나 오랜만에 먹어봅시다. 어우, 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시원하고 그늘이고 길도 예쁘고 완만해서 올라가기 좋으네, 나 같은 사람.
의자가 앉아가지고
응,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 올라가기가 다리 아픈 사람 좋아.
30일 날 우리가 저거 용인에 택 하나 잡았나?
응.
일단
아, 뭐. 꽃편.
이거 저 오배자 중에서 오배자 세 가지로 나누거든?
오, 이거 오배자 아니야?
오배자 중에서 세 가지로 나누는데,
응. 우리 그 전에 이거 어렸을 때 오배자라 했는데.
아기도 오배자인데, 오배자를 다시 세 가지로 나눠요.
응.
그래서 귀처럼 생긴 게 이부자, 그 다음에 꽃처럼 생긴 게 화부자, 꽃 화자 써가지고, 그 다음에 나무 줄기처럼 생겼다고 해서 저거는 지부자야.
어. 지부자? 나무 줄기같이 생겼어?
나무 줄기 이렇게. 그래서 저게 굉장히 귀해.
나무 잔가지 같이 생겼는데?
저게 귀한데, 알아두기는 이부자를 더 알아서, 이부자가 덩치가 커가지고,
응. 저거 아직 덜 큰 거 아니야?
덜 큰 건데,
이제 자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이부자는 그 안에 저 진딧물이 엄청 들어가지고, 엄청 들어가서 그걸 선호해.
저 충령이잖아, 충령.
저기 쟤들이 벌레가 뭐지 저거?
어?
어? 와, 저기 뭐 떼거리가 있어.
어디? 어머나. 무서워.
와, 징그럽다.
무서워라. 무슨 벌레들이야. 어우, 송충이들 같아. 어우, 떼거리로 있어. 어우, 무서워. 저런 벌레 싫어. 저런 벌레 나 무서워. 싫어, 싫어. 아, 징그러워.
와, 여기 뭐 별게 다 있어.
아, 숲길은 너무 예쁘다.
나중에 우리 새 가족들하고 여기 오면 되겠다.
여기.
사람들 좋잖아. 근데 그 사람들 여기 좋아하나?
안 좋아해.
안 좋아.
우리 같은 사람이라 이거 저기 뭐 오지를 좋아하지. <laughs> 교회 사람들은 오지 안 좋아해. 편안한 이런 데 좋아하지.
편안한 데 가가지고 차 마시고.
그럼 예쁜 카페 가서 차 마시고
이쁘게 이쁘게.
예쁜 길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막 오지 같은 데는 오, 저거를 무슨 버섯이야.
와, 이거. <laughs> 오, 대박이다.
오, 무슨 버섯이 이렇게 커. 어?
와.
이거 그물버섯과 같다.
가만있어. 내가 손으로 얼마나 큰 걸 한번 해줄게.
엄청 엄청 크네. 엄청 커.
그렇지.
응. 어우, <laughs> 한 뼘.
20cm가 넘어. 이거 뒤에 거다 찍어봐야 돼.
아, 20cm는 안 된다.
여기서 찍어봐. 우와, 여기서 보니까 완전 조망되네.
와, 엄청 커. 그물버섯과. 여기 어디 또 내려간다. 저기 전망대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내려가는 길이야. 여기 뭐야? 저기 하얗게 보이는 거 뭐야? 물인가? 어? 저기 하얗게 보이는 게 뭐야?
미르 전망대 써놨네. 절로 올라가야지.
아, 이게 올라.
아까 글로 가고도 되고,
아니, 하얀 거 뭐야? 하얗게 보이는 거 저기, 저 밑에.
바다,
어? 물?
강.
강이야? 저 하얗게 보이잖아. 여기 어디 내려가는 거야?
아, 아까 글로도 올라가고, 일로도 올라가는가 봐.
어우. 아우. 0.26km 여기서 올라가는데 나 경사가 많이 져갖고
260m. 260m인데 뭐 그래도.
260m?
어.
올라가서 그럼 저쪽으로 내려가나?
올라가서 이제 저쪽으로 아까 우리, 잘했다.
도전을 해봐? 아우, 나 <laughs> 도전한 걸 잘했다고? <laughs>
아니, 이제 더 이상 올라가지 마.
아우, 나 많이 올라왔는데?
이제 저기 이스라엘 가기 전에
이 다리로 너무 많이 올라왔는데 지금 여기는 또 경사까지 졌는데 아까는 완만하니까 올라오기 좋았지만 여기 해발 얼만가?
여기만 올라오면 될 것 같아.
이게 무슨 산이야? 아, 미르 전망대? 한번 검색해봐. 해발 얼만가.
미르라는 게 저기 올라가서 지금 힘들어.
진천 농다리 미르 전망대를 올라가고 있는데,
미르가 용이라는 뜻이야, 용이.
어우, 여기 경사가 엄청 져가지고 내 다리가 괜찮을려나 몰라. 내 무릎이야.
여기만 올라가면 돼, 여기만.
아우, 힘들어. 여기만 올라가면 되나? 저기만 올라가면?
경사가 없을 거야. 이거 못 모르고 왔다가.
아휴, 난 이렇게 경사가 있는지 모르고 요 밑에까지만, 경사 없는 데까지만 갈라 그랬지.
아이고. 예, 그래도 저기, 한반도 지형 봐야지.
근데 꽃이 켜가지고 지금 올라가.
한반도 지형.
<laughs> 꽃이 켜갖고 지금 올라가.
제주도까지 있대. 한반도가. 아이고.
여기 올라가면 한반도 지형이 보인다고?
몰라, 내가 그래 알고 있거든.
아니, 진천에도 뭐 영월에만 한반도 지형이 있는 게 아니라 진천에도 있어?
근데 여기는 억지로 하던 거야.
아우 힘들어.
억지로 하던
아우 경사가 너무 좋어. 더 올라가야 돼, 여기서.
거야. 어?
여기서 더 올라가야 돼. 아우, 큰일 났다.
다 올라왔어, 여기.
아우, 큰일 났다. 아우, 힘들어. 이거 무슨 버섯이야? 아, 이쁘다. 귀여운 버섯. 귀여워.
테두리 방기버섯.
테두리 방기버섯? 물론 찾아봐야 돼. 아, 이쁘네. 아이고, 아직도 많이 올라가야 돼.
아니야.
저봐.
이거 봐, 이게 뭐, 흰광대버섯이야?
오, 얘 봐. 세상에 엄청 올라왔네. 우와. 오, 예뻐. 걔도 예쁘다. 무슨 광대버섯인가?
흰광대버섯.
흰 광대버섯? 모르지. 가서 찾아봐야 돼. 예쁘네. 비가 많이 오니까 버섯들이 많이 나오는구나. 아우, 또 올라가야 돼. 아우, 내가 이렇게 경사진 데를 도전을 하다니. 와, 대단하다. 아이고, 힘들어. 미르전망대. 어디야? 어디야? 아휴, 아휴.
여기가
산초나무도 많고.
90m, 이거는 370m야.
어디가 가까워? 0.19, 여긴 0.37이야. 이쪽이 가깝네.
근데 이건 경사가 져서 가까운 것 같은데?
어우, 더 올라가야 돼. 0.19면 엄청 멀어.
190.
190m, 200m. 어우, 나 지금 완전히 잘못 올라왔다. 어떡해. 내려가면 3,000원. 어우, 나 이제 오도 가도 못하게 생겼어. 내려가는 길도 너무 경사가 져갖고. 어떡해.
이거 경사 안 질 거 아닐까, 이거?
어떡해.
이거?
영지버섯 이제 자라 나온다. 아, 예쁘게 나오네. 영지버섯이 많네. 예쁘다.
결국 3.7km 코스는 포기하고 1.9, 0.19, 0.39km 코스는 포기하고 0.19 코스를 선택.
저 밑에 큰 버섯도 저거겠지?
아이고, 아까 그 광대버섯. 엄청 크네, 엄청 크네, 엄청 커. 어디 있어? 버섯이 많이 나와 있어. 얘도 버섯이네. 얘도 버섯. 송이버섯은 안 나와 있나?
지금 안 나오지. 여름 송이는 나오는데.
아유, 아우, 완전히 또 시켜가지고. 아,
내가 또 시켰지.
도전을 선택 잘했다고 응원하는 말 한마디에 내가 용기를 <laughs> 냈더니만, 아우, 잘못 용기를 냈어.
여기다.
뭐?
다 왔어.
아, 다 왔어? 200m인데?
여기 쉼터 있어.
쉼터에 가서 좀 쉬어가야 되겠다. 근데 물도 안 가지고 오고, 이렇게 올라가리라고는 생각도 안 했지. 아, 진짜 쉼터 있네. 거기가 좀 쉬어서 가야 돼. 우리 먹을 것도 하나도 안 가지고 오고, 물도 안 가져와서, 우리 이제 탈진 와서 못 내려갈지도 몰라. 기운 없어가지고. 아, 힘들어. 아, 정자 잘 지어놨네. 깨끗하게. 지어놓은 지 얼마 안 됐나 봐. 한가운 쉼터. 아, 여기서 좀 쉬었다 갑시다. 아니, 쉬었다가 힘들어서. 힘들어 쉬었다 가야지. 어떤 게 한반도?
이렇게 이거 봐, 여기 봐, 여기. 이게 한반도 지형이거든. 근데 포항 쪽에 와 있다고.
여기 충청도인데 무슨 포항 쪽에 가 있어.
아이, 한반도에서 포항.
이해가 안 가네. 이해가. 와, 진짜 흰 광대버섯이다.
가시광대.
흰 가시광대.
이거 제일 독성 강한 거.
독성이 강한 거. 이거 먹으면 큰일 납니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없네. 예쁘게는 생겼는데 독이 강해. 아우, 이제는 오르막 없나? 근데 내려가는 걸 어떻게 내려가지? 이만큼 올라왔으면 이만큼을 또 내려가야 돼. 그게 문제야. 응? 어떻게? 어떻게 내려가? 나 지금 다리에 힘이 하나도 없어갖고 다리가 떨려.
깔때기 버섯이네.
내 가슴이 떨릴 때 여행을 하라는데 가슴이 떨리긴 다리가 떨려서 여행을 못 하겠어.
용장이 버섯인가?
어우, 얘도 이쁘게 생겼다. 무슨 버섯일까 얘? 깔때기가 생겼어. 버섯이 다양하게 이쁜 게 많네. 아, 힘들어. 아, 나 여기 올라오고도 이렇게 다리가 힘든데 성지순례 어떻게 가지? 걱정되네. 아, 힘들어. 여기야 전망대가? 다 왔어? 어?
전망도 안 보인다.
여기가 전망대 맞아? 드디어 성공. 아유, 힘들어. 아이고. 주차장에서 농다리를 건너서 천년정 앞으로 왔어. 그래서 이렇게 꼬불꼬불한 길로, 산길로, 숲길로 가서 저 미르 전망대 현위치 도착했습니다. 아유, 성공했습니다. 성공했어. 아우, 힘들어. 전망대. 아, 여기까지 해발 얼마야? 아우, 다 내려다 보이네. 와, 멋있다. 어디 갔어요? 나만 두고 이 산속에다. 이 카메라 임자는 누구야? 카메라 주인 나타나세요. 카메라 주인 나타나세요. 어디 갔어요? 아이고, 어째 빨리 내려가시다. 비 오기 전에. 지금 이 길은 좋은데 내려가는 길 너무 경사진 거 아니야? 경사진 만큼 올라왔으면 경사진 만큼 내려가야 돼. 내가 제대로 내려갈 수 있을까? 어? 뭐 있어?
방아깨비.
여기 있을까 봐.
이게 방아깨비.
여기 있을까 봐. 없나 봐. 여기로 들어가야 돼? 어디로 들어가야 돼? 왜 아까 여기로 올라오는데 여기로 내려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농다리? 농다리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응?
이게 농다리, 여기가 농다리.
여기 여기 전망대 가는 길이야.
저 밑에 절로 내려가는 게, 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아까 우리 이리 올라갔잖아.
어?
이리 올라갔잖아. 이리.
아니야, 아니야, 저쪽으로.
이리 올라갔어. 이리 올라가서 이렇게 내려온 거 아니야?
아니야. 저쪽으로 올라가 들어왔다니까.
아, 그래? 이 길이 올라온 길 아니라고? 저쪽으로 가면, 우리 올라온 길로 가면 얼마나 걸릴까, 그럼? 이쪽이 더 먼 거 아니야? 1.38km야. 2km가 다 돼. 뭐, 비 올까봐 걱정된다. 아, 근데 숲속은 너무 좋으네. 바람도 시원한 바람 불고.
아우, 시원하다, 여기.
길은 완만해서 되게 좋으네. 근데 내려가는 길은 경사가 좀 있을 거야. 오, 시원한 바람. 아, 시원해. 우와, 시원해. 시원해. 시원한 바람, 고마운 바람. 아, 시원해. 시원한 바람이 살살 불어오는 게. 이제 반 내려왔을까? 맞겠지 뭐. 아니면 다시 올라가서 어디로 다른 길을 찾아가야 돼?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이제 뭐 잘못 왔어도 돌아갈 수가 없어.
근데 아까 올라가는 길 같아. 올라가던 길 같아.
아까 여기 안 봤나?
여기, 여기. 맞지, 맞지. 올라가던 길 맞지?
여기 봤나, 저거?
여기?
아니야, 안 봤어.
여기 아니야?
아니, 그렇게, 아니야. 근데 아까
오, 밤 주스러 와야 되겠다. 밤송이가 주렁주렁. 오, 탐스럽게 달렸어.
좌측으로, 우측으로 가는 길이 있었거든.
오, 밤송이 봐. 오, 밤송이 봐. 밤송이 봐.
이 숲길이라서
오, 시원한 바람 봐봐. 아, 시원한 바람이 살살 불어서 너무 좋으네. 내 차 소리가 좀 많이 시끄러워.
아유, 이제 다 내려왔다.
야.
농다리까지. 아유, 몇 킬로를 걸은 거야, 왕복? 한 4킬로 걸었나?
와, 이거 얼마 많지 않았어.
아유, 근데 그 높은 데까지 올라갔다 온 게 쉽지가 않아, 이게.
와, 이 물이 까지 올랐어, 여기. 저기, 큰 말, 위에까지.
어디, 어우, 저기까지, 어우, 물이 엄청났겠다.
어. 야, 그래서 이거 안 떠내려가는 거 잘법이.
그러니까 이 다리가 어떻게 물살이 안 떠내려갈까?
얘가 이가 딱 맞춰져가지고 움직이는 게 없다.
물 힘이 굉장히 센데, 분명 길도 다 타내려가는 건데 어떻게 이게 이렇게 안 떠내려가지? 어우, 이 물 쏟아져 내려가는 거 보면 무서워. 무서워, 이 물 쏟아져 내려가는 거.
이거 봐.
어우, 여기까지만 떠내려갈 거야.
아니, 이거 돌멩이가 다 빠질 것 같아. 그러니까 빨리 건너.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떻게 이렇게 다리를, 돌다리를 놨지? 한 개 한 개 이렇게 탁 이렇게 올려서. 옛날에는 기계가 없을 거 아니야, 포크레인. 어? 근데 이 큰 돌을 묶어서 어떻게 들어 올려서? 옛날에 이거 역사가 몇 년 된 거야?
이거 엄청, 이거 고려 시대 거니까.
그럼 그때 포크레인도 없었잖아. 그럼 사람 손으로 이렇게 다 올려서 만들었을 거 아니야.
없지, 당연히 없지. 그래서 유명한 거야.
근데 이렇게 큰 돌을 어떻게 사람이 들었냐고.
아, 이거는 아무나 이게.
와, 이렇게 큰 돌을. 다리가 예쁘다. 물도 예쁘고 하늘도 예쁘고. 물 보고 있어 바라볼까? 안 돼, 아니야. 저기 어디까지 갔던 거야? 저기 위에서 안 보여.